24년 10주차 시장 이슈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지지난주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좀 중요한 이슈였습니다. 이 LPR이라는 게 있습니다. Loan Prime Rate라고 해가지고 중국 인민은행이 인민을 대상으로 하는 대출에 대한 금리를 고시를 하는데요. 그걸 매달 20일 날 하고 있습니다. 이 1년물 LPR과 5년물 LPR을 따로 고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금리가 발표가 됐는데 사실상 중국의 기준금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1년물 LPR은 3.45%로 동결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5년물 LPR, 요거 5년물 LPR은 거의 뭐 주택담보대출 금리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되거든요. 요거를 25 basis point나 인하를 했습니다. 원래 LPR 금리 같은 건 낮춰봐야 한 10 basis point나 많이 해봐야 15를 낮췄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역대 처음으로 25 basis나 낮췄습니다. 그래서 꽤나 많이 낮췄어요. 제가 이번 이슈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지금 중국의 부동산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을 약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1년물 채권 입찰이 이전에 4.57%로 발행됐던 게 4.69%로 계속 발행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생산자 물가지수는 연율로 1.3, 전월 대비로 0.5% 올랐고요. 20년물 발행금리도 마찬가지로 4.42에서 발행됐던 게 이번에는 4.59로 발행이 됐습니다. 발행금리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발행금리가 높아지는 거는 아무래도 이게 정부잖아요. 정부에서 발행한 채권이다 보니까 가장 리스크 프리입니다. RF급인데 이 리스크 프리급의 채권이 요 금리로 계속 올라간다는 거는 당연히 그것보다 리스크가 있는 신용도가 있는 기업들의 채권이나 이런 것들은 조달금리가 더 올라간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거는 이제 기업들이 빚을 내거나 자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점에서 요 발행금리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유심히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 확정치 발표가 있었습니다. 2.8% 잠정치하고 거의 그대로 나왔고요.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치하고 크게 다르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원유 재고 발표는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나왔지만 별 이변은 없었고요. 이제 지난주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2년물, 5년물, 7년물 전부 다 계속 발행금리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GDP 발표, 미국은 GDP를 세 번 발표를 해요. 속보치가 먼저 발표를 하고 그 다음 잠정치, 그 다음 이제 확정치를 발표를 하는데 처음에 발표됐던 속보치가 3%로 나왔었는데 이번에 발표된 잠정치가 3.2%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보치보다는 조금 낮게 나왔죠. 큰 차이는 없었는데 속보치보다 그냥 조금 낮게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미국의 원유 재고가 예상치보다 조금 높게 나왔는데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근데 이제 재밌는 점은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원유 재고가 증가한다는 거는 미국이 원유를 덜 풀고 있다라는 뜻이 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생산량이 가장 많은 나라인 미국이 원유를 덜 푼다는 거는 유가에 대해서 공급이 줄어드는 거니까 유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원유 재고가 감소한다는 것은 기름을 많이 풀고 있다라는 뜻인 거니까 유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최근에 재밌는 거는 유가가 거의 80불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원유 재고가 늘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 여태까지는 그래도 70불에서 80불 사이에서 유지를 할 수 있도록 유가가 WTI 기준으로 70불 가까이 갔을 때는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원유 재고를 좀 늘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반대로 유가가 80불 가까이 가면 가격을 좀 떨구기 위해서 재고를 떨어뜨려서 방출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는 유가가 80불에 달함에도 불구하고 원유 재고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가의 향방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볼 만한 힌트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리고 이제 독일의 소비자 물가지수의 2월 잠정치 발표가 됐는데 2.6%를 예상했던 게 2.5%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PCE 물가, 개인 소비 지출 물가죠. 미국의 정책 담당자들은 CPI, 소비자 물가지수보다는 요 PCE 물가를 좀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요 물가가 예상치하고 거의 그냥 같이 나와가지고 별 이변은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 CPI가 좀 높게 나왔었잖아요. 시장에서도 PCE도 높게 나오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를 조금 했었습니다. 우려를 하고 있다가 예상치 그대로 나오게 되니까 오히려 시장에서는 요거를 호재로 인식을 하는 게 있었습니다. 시장이란 게 이 기대와 얼마나 다른가의 차이가 시장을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2월 무역수지 발표가 있었는데 43억 불 흑자를 봤습니다. 그래서 6개월인가 7개월인가 연속적으로 흑자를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제조업 PMI 지수, 제조업 심리 지수죠. 제조업을 하는 책임 이상급의 사람들한테 앞으로 제조업 경기가 어떨 것 같습니까? 를 설문조사를 돌렸을 때 50보다 높으면 앞으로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은 거고, 50보다 낮으면 앞으로 안 좋아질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은 건데, 최근에는 계속 50보다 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제조업이 계속해서 안 좋아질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 잠정치도 예상치보다 조금 높은 2.6%가 나오게 됐습니다.